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riting A to Z의 Dia와
리아입니다.
지난 시간 회의 일정을 잡거나 변경하는 이메일의 구조와 표현들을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나요? BusinessWriting은 어느 정도 정해진 틀이 있어서 거기에 맞는 내용과 어휘 표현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거예요. 자, 오늘도 새로운 업무 주제에 대한 이메일을 작성해 볼 텐데요. 리아쌤, 오늘은 어떤 업무에 대한 건가요?
네, 회사 업무 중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출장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은 출장 계획에 대한 이메일과 출장 업무 일정표 작성하는 방법을 살펴볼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예시 읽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화면에 이메일 예시가 4개 보이는데요. 순서가 랜덤으로 섞여 있어요. 여러분이 읽어보시고 A, B, C, D를 내용에 맞게 자연스러운 순서로 매겨보세요. 자, 읽을 시간을 먼저 잠시 드릴게요. 읽는데 시간이 더 필요하시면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읽으셔도 되니까 본인의 속도에 맞게 읽어보세요.
그럼 첫 번째 이메일부터 확인해 볼게요.
Dear Mr. Wada, I am visiting Japan at the end of next month and plan to be in Tokyo from September 22 to 26. I would very much like to visit your factory and warehouse. Would this be possible? Sincerely, L. Denton.
첫 번째 이메일은 어떤 내용이죠?
첫 문장에 앞으로의 방문 일정을 언급하면서 Would this be possible? 이라고 받는 사람에게 방문 허락을 구하고 있어요.
그럼 이에 대한 응답 이메일은 몇 번일까요?
공장과 창고 방문이 가능할지 물어봤으니까 그에 대한 답신은 B가 적절하겠죠.
Dear Mr. Denton, I would be delighted to arrange visits to our factory and warehouse during your stay in Japan. Would Wednesday, September 24th be convenient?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Best regards, Nobuo Wada.
이메일에 어떻게 답하고 있나요?
I would be delighted to arrange 라고 하면서 요청한 기간에 방문이 가능하다고 답하고 있네요. 거기에 더해서 방문 일정 중 날짜를 하나 콕 집어서 특정 일자를 제안하고 있죠.
맞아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would 뭐뭐 be convenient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말하고 있는데 기억나시죠? 그럼 이 이메일에 대한 답은 몇 번으로 가야 할까요?
일정 제안을 받았으니 수락이나 거절의 내용이 답신으로 가야겠죠. 자, A번 이메일은 덴튼 씨가 와다 씨의 일정 제안을 수락을 하고 있어요.
Dear Mr. Wada, thank you for your prompt reply. Wednesday, September 24th would be fine. Sincerely, L. Denton.
이렇게 수락할 때는 답신에 대한 감사와 일정에 대한 동의를 간략하게 쓰면 돼요.
상대방이 일정 제안을 수락했으니까 이제 그 일정을 팩스하고 자세한 일정표는 앞으로 짜보겠다는 내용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Dear Mr. Denton, I will make the necessary arrangement for your visit on September 24th and will send you an itinerary in the near future. Best regards, Nobuo Wada. 두 사람이 일정을 조율하는 이메일을 함께 읽어보셨는데 언제 어디에 뭐뭐 할 예정이다라고 앞으로의 일정을 말할 때 어떻게 표현했는지 기억나세요?
미래의 일이니까 무조건 미래 시제 조동사 will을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미래라 하더라도 정해진 일정을 말할 때는 will이 아닌 다른 표현을 쓴답니다.
계획을 얘기할 때는 크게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이 중 하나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자, will은 막연한 계획이나 추측을 말할 때 사용하고 이미 확정된 미래의 계획은 곧 일어날 일이니까 안 일어날 확률보다는 일어날 확률이 더 높아서 현실성이 더 있죠. 그래서 그런지 이미 결정한 계획을 얘기할 때 현재 진행형을 자주 사용해요.
맞아요. 그래서 이미 세운 주말 계획이나 예약은 현재 진행형으로 말하죠. I'm seeing a dentist tomorrow처럼요.
그래서 우리 슬라이드에 있는 첫 번째 예문 I'm visiting Japan next month는 다음 달에 막연히 갈 수도 있다가 아니라 이미 가기로 정해져서 갈 예정이다 라고 확정된 계획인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예문 We are touring the factory on Monday는 저희는 월요일에 공장 견학을 갈 거예요 라고 견학 계획이 이미 정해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리아쌤, 계획 얘기할 때 다른 표현이 또 있죠?
네, 현재 진행형 말고도 plan to 플러스 동사 원형, 말 그대로 뭐뭐 할 계획이다 라는 의미의 동사 표현을 사용해서 표현할 수도 있어요. Ms. Kim plans to visit Madrid in March. I plan to be in Tokyo on Friday. 이 두 예문 모두 3월에 마드리드를 방문할 거고 금요일에 도쿄에 있을 거라는 계획이 이미 정해졌다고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리고 미래 일정이니까 미래 시간 부사를 사용하시면 뜻이 더 명확해져요. 특히 현재 진행형으로 말할 때요. 다음 주, 다음 달, 월요일에, 7월에, 머무는 동안 등의 부사를 추가하면 좀 더 정확한 일정을 알릴 수 있죠.
네, 이렇게 정해진 계획을 알린 후에 이메일 예시에서는 정해진 출장 일정 중에 공장과 창고를 방문할 수 있는지 물어봤잖아요. 상대방에게 이런 요청을 할 때는 공손한 표현으로 하는 게 좋은데요. 계획과 자연스럽게 연결하면서 물어볼 수 있어요. I am visiting Delhi next month 라는 계획이 있고 I would like to discuss the sales forecast. 영업 성과 예측에 대해 논의하고 싶어요 라고 I would like to 동사 원형의 표현으로 요청할 수 있는데 이 두 문장을 간단히 and를 이용해 한 문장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Would this be possible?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되는데 특히 would처럼 조동사의 과거형을 이용하면 더 공손한 뉘앙스가 있으니까 will보다는 would를 쓰시는 게 좋겠죠. 예시글 중에 마지막 메일에 일정표를 보내주겠다라고 제안 같은 약속을 하고 마무리를 했어요. 기억 안 나시면 잠시 멈추고 예시 메일 확인하고 와주세요.
이렇게 뭐뭐 하겠다라고 의지를 담은 약속을 이야기할 때는 조동사 will을 써요. Will은 미래 예측이나 추측에 뭐뭐일 것이다 말고 뭐뭐 하겠다라고 의지나 약속을 말할 때도 쓴답니다.
그래서 상점에서 이거 살게요 라고 말할 때 I will take this 라고 하잖아요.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할 때도 I will have Americano 라고 하는 것처럼요.
맞아요. 요청에 긍정적으로 답할 때 will은 무언가를 약속하겠다는 의미로 써요. 표에서 한 문장씩 읽어볼게요.
I will send you a proposed itinerary immediately. 바로 제안된 일정표 보내드릴게요.
We will provide you with a proposed itinerary in the next few days. 다음 며칠 안에 제안된 일정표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I will let you know a possible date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가능한 날짜를 알려드릴게요.
We will inform you of a possible date before your departure. 당신이 출발하시기 전에 가능한 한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이메일에서 일정표를 짜서 보내주겠다고 약속했으니까 약속한 대로 빠른 시일 내에 일정표를 작성해서 보내줘야겠죠. 일정표를 첨부하면서 보낸 이메일을 같이 볼게요.
Dear Mr. Denton, attached please find the itinerary for your visit to our company next month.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on September 24th. Sincerely, Nobuo Wada.
먼저 첨부한 일정표를 확인해달라는 표현으로 attached please find the itinerary for something 이라고 해서 for 다음에 상대방의 출장과 간단한 일정 표현을 붙여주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확인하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라는 표현으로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라고 썼네요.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대신에 Please feel free to contact me, 편하게 연락하세요 라는 뉘앙스로 바꿔 쓰셔도 돼요. 그럼 시간을 잠시 드릴 테니 오른쪽에 첨부된 일정표를 살펴보세요.
살펴보신 일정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알아볼까요? 우선 중요한 단어, 즉 키워드로만 작성하고 이외에 불필요한 단어는 지웁니다. 표에 보시는 것처럼 주격대명사 you, 마침표 같은 문장 부호, 의미가 크게 없는 관사는 지우고 또 일부 동사구에서 없어도 의미 전달에 전혀 해가 안 되는 동사들은 쓰지 않아요. 먹다의 have는 lunch나 dinner만 봐도 식사한다는 걸 당연히 아니까 굳이 쓰지 않고요. 아래에 이런 예시들이 있으니 자세히 읽어보시면 그 규칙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명사만 남겨도 뭘 하는지 다 아니까 일정표에서 주된 의미가 없는 동사를 지운답니다.
그리고 일정표에서 중요한 시간은 어디에 쓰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글을 읽는 방향을 감안해서 왼쪽에 쓰는 게 눈에 띄죠. 만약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는 기간을 표시할 때는 두 시간대 사이에 대시를 쓰시면 돼요.
특히 미래 일정이니까 대략적인 거라는 표시를 하고 싶으면 approximately라는 부사의 축약형인 approx, approx를 표기하면 된답니다.
그럼 한번 일정표 만드는 연습을 해볼까요? 화면에 보이는 예문 두 개의 내용을 읽고 방금 배운 일정표 작성 방법을 바탕으로 일정표 형식으로 다시 써본다면 어떻게 쓰면 될까요?
A번부터 보시면 전치사 at을 뺀 시간 표현을 왼쪽에 먼저 쓰고 옆에 의미가 크게 중요하지 않은 주어 you, 비동사 are, 전치사 in, 정관사 the를 빼고 나머지 의미어를 쓰면 되겠어요. 그리고 동사를 남길 경우에는 원형으로 쓰면 돼요. 그래서 8:30 a.m. 띄고 meet Nobuo Wada in Metropolitan Hotel lobby만 남아요.
B번도 마찬가지로 주격대명사 you, 비동사 are, 관사 the, 전치사 at을 빼고 왼쪽에 시간 표현 4:30 p.m. 한 칸 띄고 옆에 동사를 쓰려고 봤더니 먹다라는 have는 없어도 의미 전달이 가능하니까 빼고 refreshments in company cafeteria, 회사 카페테리아에서 다과라고 간략히 씁니다.
어떻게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드시죠? 보는 것과 직접 해보는 것은 큰 차이가 있으니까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일정표 스타일로 바꿔 쓰는 연습을 해볼게요. 화면에 A부터 H까지 8개의 일정이 문장으로 주어져 있는데요. 여러분이 직접 웬디 코에게 일정표를 보낸다고 생각하시고 8개의 일정을 배운 방법대로 일정표로 만들어 보세요. 강의록이 있으신 분들은 모델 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출장 계획에 관한 이메일 문답 그리고 일정표 작성하는 법을 배워봤어요. 어떠셨나요? 그리 길지 않아 어렵지 않게 따라오셨을 거라고 믿어요. 속도가 빠르거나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본인 속도에 맞춰 공부해보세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리아쌤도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해 보시고 예시글도 멈춰서 따라 써보는 것도 좋아요. 똑같이 반복해서 쓰다 보면 어느 순간 보지 않고도 그 표현을 비슷하게 쓰게 되더라고요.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a!
See ya!